안녕하세요. 집소식입니다. 전라북도에서 기존주택 매입임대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12월 29일 날 났고요. 모든 자격 조건은 이 기준에 맞춰져 있으셔야 합니다. 이번 주택 LH가 기존 주택을 매입해서 주변 가격의 30% 가격으로 임대해주는 주택을 말하는데 한 세대당 한 개의 주택만 신청 가능하시니까 이 점 참고해주세요. 모집 지역을 보면 전주, 군산, 익산, 정읍, 남원, 김제, 완주군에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전주 총 410세대 모집, 2인 이하 가구가 신청할 수 있는 1형 200세대, 3에서 4인 가구의 2형 200세대, 5인 이상 가구가 신청할 수 있는 3형 10세대, 주택의 면적에 따라 1형, 2형, 3형으로 나뉘게 됩니다. 군산 총 70세대 모집, 1형 50세대, 2형 20세대, 익산 1형 10세대, 2형 40세대, 3형 1세대, 정읍 1형 50세대, 2형 50세대, 남원 1형 50세대, 2형 50세대, 김제 2형 50세대, 완주 1형 10세대, 2형 50세대를 모집합니다. 여기에서 1형의 경우 전용면적 50제곱미터 이하, 평수로 환산할 경우 약 15.1평, 2형의 경우 전용 50제곱미터 초과 85제곱미터 이하, 평수로 환산할 경우 15평에서 25평 정도 되고요. 기본 신청 자격을 보면 사업 대상 지역에 살고 계신 분만 신청 가능하십니다. 전주의 경우 전주에 살고 계신 분, 군산의 경우 군산에 살고 계신 분, 이렇게 해당 지역에 살고 계신 분만 신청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순위의 경우 1순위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분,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분, 주거지원 시급가구, 만 65세 이상의 저소득 고령자분 등이 1순위, 1순위입니다. 총 자산은 2억 5,500만원 이하셔야 하고 자동차 가격 3,683만원 이하셔야 하고요. 기본 임대기간은 2년이고 재계약 9번까지 가능하십니다. 따라서 입주 자격을 유지하실 경우 최장 20년까지 거주 가능하시고요. 예외적으로 65세 이상의 고령자분의 경우에는 재계약의 횟수 관계없이 평생 거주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보증금 및 월세, 상세 내역표입니다. 주택의 상세 주소와 전용면적, 보증금을 조절하실 수도 있는데 다음 표와 같이 최소 보증금과 최대 보증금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때의 월세의 최소 금액과 최대 금액까지, 승강기, 엘리베이터의 유무도 나와 있는데요. N이라고 써져 있는 건 엘리베이터가 없는 겁니다. Y라고 써져 있으면 엘리베이터가 있는 주택이고요. 주택의 상세 목록표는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놨습니다. 집 소식 앱 다운 받으시면 지금과 같이 올려져 있으니까요. 꼼꼼하게 체크. 모집 일정입니다. 영구임대 주택과 마찬가지로 해당 임대주택도 동주민센터에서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1순위와 2순위 모두 1월 12일부터 18일까지 현장 방문 접수입니다. 이상으로 전라북도 기존주택 매입임대 알아봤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과 더보기란에 집소식 앱 확인해주세요. 영상 여기까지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